안녕하세요. 영어의 신 만들기 프로젝트의 왕쌤이에요. 오늘은 문법 시간에 자주 나오는 수동태와 능동태에 대한 Plus in Grammar예요. 태라는 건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를 말하는데, 능동태라는 건 주어가 서술어인 동사의 행위의 주체가 되는 걸 표현하는 거고요. 수동태란 건 주어가 서술어인 동사의 행위의 대상이 되는 걸 표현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만드냐? 주어 다음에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 쓰면 보통 주어가 행위의 주체가 되는 능동태를 표현할 수 있고요. 주어 다음에 의미가 없는 보통 시제를 나타내는 이다, 입니다라는 비동사와 수동의 의미가 있는 과거 분사를 쓰면 주어가 행위의 대상이 되는 수동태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건 이 과거 분사라는 건 비동사 다음에 쓰면 수동의 의미가 있고요. have, has, had라는 동사 다음에 쓰면 완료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하튼 주어 다음에 동사 쓰면 주어가 동사의 행위의 주체가 된다라는 거, 주어 다음에 비동사 쓰고 과거 분사 쓰면 주어가 행위의 대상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가령 The hunter killed a lion 이렇게 주어 다음에 동사 쓰면 사냥꾼이 행위의 주체가 돼서 사냥꾼이 사자를 뭐 했대요? 죽였다라는 능동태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사자 입장에선 죽임을 당했네요. The lion was killed by the hunter. 이렇게 주어 다음에 과거 분사 쓰면 사자는 뭐 했대요? 과거에 죽임을 당했대요. 누구에 의해서요? 사냥꾼에 의해서 라는 수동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다음 같은 을로 표현할 수 있어요. 주어가 어떠한 동작을 주체적으로 목적어한테 해요. 그럼 목적어는 그 동작의 대상이 되겠죠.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걸 수동태라고 하기 때문에 보통 수동태는 삼형식부터 가능해요. 삼형식 수동태. He loves 왕쌤. 이렇게 주어 다음에 동사 쓰면 주어가 동작의 주체가 되는 능동태예요. 그래서 그가 사랑했대요. 누구를? 왕쌤을. 그 왕쌤 입장에서는 사랑을 받았겠네요. 왕쌤 is loved by him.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is라는 시제된 동사를 썼기 때문에 loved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에요. 이 loved는 수동의 의미가 있는 과거 분사예요.
사형식 수동태. 사형식란 건 주어 다음에 서술어, 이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두 개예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도 두 개 이상이 나올 수 있어요. He gave 왕쌤 flowers. 그가 주었대요. 누구에게? 왕쌤에게. 무엇을요? 꽃이요. 그러면 왕쌤 입장에서 꽃을 받았겠네요. 왕쌤 was given flowers by him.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꽃은 주어졌어요. Flowers were given 왕쌤 by him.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물론 사형식을 삼형식을 바꿔서 수동태를 만들 수는 있지만 이번 강의에선 그냥 넘어갈게요. 그런데 사형식에서 주의할 것은 모든 사형식 동사가 두 개의 수동태를 만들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가령 He bought 왕쌤 flowers. 그가 사주었대요. 누구에게요? 왕쌤에게요. 무엇을? 꽃이요. 그럼 왕쌤은? 왕쌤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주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buy라든지 make란 동사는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라는 사람을 수동태로 만들 수는 없어요. 오형식 수동태. He asked 왕쌤 to go home. 이렇게 주어 다음에 동사를 쓰면 주어가 동작의 주체가 된다고 했어요. 그는 요청했어요. 왕쌤에게 뭐하라고? 집에 가라고. 그럼 왕쌤 입장에서는 요청을 받았겠네요. 왕쌤 was asked to go home by him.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라는 애예요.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특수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로 투부정사 쓰면 안 된다고 배웠어요. 예를 들어서 He saw 왕쌤 go home. 이렇게 saw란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go가 아닌 go 또는 going을 써야만 해요. 그가 보았대요. 왕쌤이 뭐 하는 걸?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왕쌤 입장에서는 집에 가는 게 그에 의해서 보여졌겠네요. 왕쌤 was seen to go home by him. 이렇게 써야 해요. was seen은 더 이상 지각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특수동사였을 때 누렸던 원형 부정사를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였던 go는 주격 보어가 될 때는 to go로 바꾸어 써야만 해요. 다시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주어 다음에 서술어인 동사를 쓰면 주어가 그 동사의 행위의 주체가 되는 능동태가 될 거고요. 주어 다음에 시제를 나타내는 이다, 입니다라는 비동사를 쓰고 수동의 의미가 있는 과거 분사를 쓰면 주어가 그 행위의 대상이 되는 수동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삼형식 수동태, 사형식 수동태와 주의할 점, 오형식 수동태와 주의할 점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항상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우리는 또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